자, 오늘 워프레임. 아, 철권하다 멘탈 털려서 이, 이 게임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하고 싶었어. 뭐야, 일반 모드, 일반 모드지. 우선 포작부터 해서 저 방검 랩, 랩부터 찍고 시작합시다. 난 해피하다, 샹. 내가 프레임까지 버리고 수직동기가 걸어놨는데 지랄하면 안 돼.
Our position has been compromised.
우후! 우후!
Defend the cargo until reinforcements arrive.
우후! 우후! 다 필요 없어. 난 칼만 쓸 거야. 푸. 아니, 터져, 터져. 터지도 않고 쓰레기 같은 무기. 제, 재미용, 재미용. 아니, 씨. 아니, 템도 안 쳐먹고 뭐 하는 거야, 쟤들. 어디야, 입구는. 자, 숙련도 공유 빨리 합시다. 파이어! 흐아, 맞고 뒤져라. 어, 돌아올 때 쳐, 돌아온 거 쳐맞고 죽었네. 파이어! 예! 그냥 재밌어. 아, 철권 같은 거 말고 이런 갓게임 합시다. 갓게임 워프레임. 뭐야, 어떤 새끼가 누웠어. 이 장애가. 야, 이 새끼야, 왜 누워? 어, 또, 어디야, 이 새끼. 맞고 죽어라! 그래, 차라리 감당도 안 되는 백 프레임 막 싸지르기보단 그냥 육십 프레임만 보자, 내가. 더도 말고 더도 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육십 프레임만 딱 보자. 그래서 애들은 어딨지? 나와, 이 새, 자, 방패 맞고 죽어라! 이 새끼가? 아이, 개새. 후야! 크, 방, 신들린 방패컨? 일단 패드로 하고 있습니다, 게임. 맞고 죽어라! 없네? 맞고 죽으라고 던졌는데 맞고, 맞고 죽을 애가 없어. 저 있네, 저, 저, 어, 저 개새끼 어디가. 방패, 어, 어디야? 아, 내 멘탈. 갓게임하면서 치유 받읍시다. 이 게임만이 날 치유해줄 수 있어. 지금 로봇 겠다 멘탈 터질 게 분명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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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방새들아. 우후. 방검이 짱입니다. 여러분, 방검 쓰세요. 돌격! 돌격아리랑 개자식들아.
방패라서 그냥 좋아. 간지가 나. 푸식! 두 명, 세 명. 원방 원뚝배기. 방패 쳐먹고 뒤져라. 어, 뒤졌네 그냥.
Transference still holding.
아, 진짜 나 오퍼레이터 때문에 내가 이 게임 <laughs> 개 싫어졌어. 훌! 마, 니들은 칠백 일 보상 없지? 이게 바로 옵창만 가지고, 가질 수 있는 쓰레, 최강의 무기다. 아, 어떤 새끼야 뒤에서 총질이야. 뒤져. 돌아온 거 맞고 죽었네. 아, 이 개새끼. 주, 중간에 지랄할래? 아, 나 재밌게 놀고 있는데 좀 방해 좀 하지마, 쓰레기 같은 놈들아. 뭐야, 이거 왜 빗나가? 유도 기능도 달려있는 게. 때리라고. 아니, 가끔 막 유도 기능 달려있는 무기가 쳐 빛나고 난리야. 뭐야, 맞고 죽었네 이것도. 던지면 맞겠지. 아, 캡틴, 캡틴 아메리카가 된 기분이야 이거 왜. 아, 내 멘탈. 아, 맞고 죽어. 이거 왜 안 죽어 이게. 유후. 그 데미지 만씩 뜨거든? 근데 가끔 이천, 나 데미지 기준이 뭐야 이거 뜨는 기준이. 맞고 죽어라. 크, 개재밌어. 구라 안 까고 개재밌어. 구라 안 까고 존나 재밌어. 이 새끼가. 자, 저렇게 한 방에 안 죽는 칼로 도둑내 줍시다. 자, 여기가 바로 마장, 마장동이다, 이 개자식. 어, 어디야? 나 어디가? 여긴 줄 알고 던졌는데 없어. 이 새끼 뭐해? 에, 마, 마, 마장동에 온 거 축하한다, 쓰레기 놈.
Extraction is ready.
계속.
Unless you can handle more of the
그래, come on, come on. 뒤로 빼서 뭐해?
Keep fighting. Another opportunity to extract will appear soon.
니들도 무기랩 찍고 가면 좋잖아. 어, 제가 어쩐지 왜 뒤졌나 했더니 림보 레벨 오였구만. 뭐, 실바 이지스 프라임? 실바 이지스 프라임? 그딴 거 왜 써? 이거 쓰지. 가시, 가시그마 써. 왜 안 써, 이거? 성능, 뭐야, 기본 스펙도 좋아. 아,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씨발.
크, 캡틴 아메리카가 이런 기분일까? 새끼 방패 갖고 재밌게 놀고 있네. 자, 지금 옆에 지금 보면 그 히트 게이지 안 차오르죠? 그러니까 이거 배, 배율이 차야 되는데 방패 던지면 배율이 안 차올라. 쉽게 말해서 얘는 치명타 보정을 못 받는다. 아, 보정을 받을 수 있는데 얘가 때려서는 치명타 보정을 못 줘. 자, 하나 알아갑니다. 이렇게. 그냥 이게 실전 리뷰, 실전 리뷰해, 실전 리뷰. 다음엔 이거 뭐야? 아, 푸, 아, 쓰지 리뷰 씨발 다 반쪽짜리로 리뷰할 수 없잖아. 개 힘들어. 방패는 방패 못 뚫는다. 돌아올 때 뚫래. 아, 뭐야, 이 찌끄레기 놈들. 뒤져. 아, 안 죽네. 내가 죽여야겠다. 방패 받아라. 그래서 방패 데미지가 나쁘지 않아요. 기본 이천 정도 떠주니까 모딩 안 돼 있는데도 모딩 다 하면 한 만, 만 단위 금방 뜨겠지. 그냥 얘 아마 대가리 맞아야만 좀 팔천 이렇게 뜨는 것 같은데 배율을 깡대문으로 극복하자. 아이 씹새끼 저 씨. 자신 없으면 누워있던가 새끼야. 왜 자꾸 족도 안 되면서. 아니 나 시급 나 야 새끼야 나 나 나 칠백일 보상이야. 니들 아무도 관심 안 가져줘 내 무기에. 씨발 지들은 먹지도 못할 거 내가 가지고 있는데 씨, 관심도 안 가지네. 개나쁜 놈들. 어디서 깨깨거려 이씨. 뒤져라 이 그린이야 찌끄레기 놈들아. <clears throat> 던지는 모딩 가면 깡딜 모딩 가야 될 것 같아. 깡딜 치명타 둘 다 살릴 수 없으니까 하나만 가자. 헐? 리벤이 나온다면 모를까. 제가 이 리벤 먹을 못, 제 이 리벤 모드 먹을 가능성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무기가 씨발 수백 개인데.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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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빨리 빨리 찍고 리뷰 제대로 하자. 이거 아직 알 수 있는 건 족도 없긴 한데. 아, 애새끼들 빨간색 존나 좋아해. 눈, 눈 아파 죽겠거든? 아, 씨발 같은 놈들. 아, 아까 철권맵에서 빨간색 때문에 눈 아파 뒤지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이러니까 근데 시력이 작살이 나지.
뒤져. 으후. 왜 안 죽었어? 자, 내가 바로 캡틴 주다스다, 이 개자식들아. 으후. 으후. 아, 그냥 안 되면 칼로 찔러 죽여, 이씨. 자, 이게 방, 방검 스탠스 제 사기 중 이거죠? 차지? 차, 차지. 차지 어떻게 쬐어요, 이게. 방검이. 진짜 개사기야, 진짜. 자, 저 돌격알이랑 modding도 안 돼 있거든? 존나 세, 그냥. 그냥 존나 세서 존나 셉니다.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학살하다가 그대로 멈춰라. 크. 어떤 새끼야? 어? 어디야 이거? 지, 지도에 보이면서 내 눈깔에는 안 보여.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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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 개새끼. 얘, 얘 등짝이가 뭐냐 이거? 이 새끼 이런 것도 있었어? 나 볼트 뒷모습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씨. 리모델링 했니? 받아라. 아무도 왜 칠백일 무게에 관심을 안 가져줘? 뭔가 궁금할 거 아니야. 나 뭔가 에스케이 미친듯이 날리고 있으면. 아씨, 사십 프레임 실화냐? 아씨, 아, 심지어 녹화다 보는데 사십 프레임이니까 봐주자, 씨. 아, 근데 진짜 백, 백, 백사십사 프레임 보다가 육십 프레임 보니까 눈 썩는 기분이야. 아. 여러분 그래픽카드 좋은 거 끼세요. <coughs> 그런다고 내가 안 좋은 거 낀 건 아닌데 더 좋은 걸 껴야겠어. 웨이브가 십 웨이브였네? 뭐야. 아, 우선 지켜봅시다. 애들이 넘길지 안 넘길지가 그게 제일 중요해. 우훗! 자, 캡틴 아메리카 개재밌어.
Reinforcements available.
Go stop stop이네.
Do you choose to leave now, or very impressive, Tenno? You held well back.
아우, 덥다. 이십삼? 아이씨, 잠깐만. 근접 처치도 내가 일 등인데 삼 등이네, 시향. 사격 정확도 이백이십칠 퍼센트 뭔데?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없애? 화면 비율 자동. 수직 동기화 자동. 음, 뭘 꺼긴 꺼야 될 것 같은데.
딱히 건들 게 없다. 아, 왜 이렇게 부들, 부들, 부들거려, 게임이, 씨. 부들부들. 존나게 부들부들. 커노, 버킹, 비롤진트 스카이에다가, 아, 스커지구나. 비롤진트 스커지. 볼캐닉 엣지, 비셔스 프로스트, 볼텍 스트라이크. 역시 부식성으로 갑시다. 저 존나 존나게 던져 쌀 거니까. 음, 그, 딱히 나머지 살려줄 만한 게 없, 없는 것 같고. 백이? 이 새끼 분배가 거지같이 돼 있냐? 아니, 이걸 꼈는데도 왜 이렇게 호구 같아, 데미지가.
Well put together, operator.
아, 얘, 이 새끼도 호구구나.
Cut down and Cut down the and make your way to
아, 이따 이것도 돌리러 가야 돼. 아씨, 그지 같은 게임. <laughs> 자, 새로운 무기 추가된다는 소식은 좀 쥐, 쥐뿔도 안, 쥐뿔도 안 들려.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언제 추가될 건데? 아, 눈 아파, 이거. 파란색이 이뻐. 아, 나 씨발 클랜에서 쫓겨난 줄 알았네, 씨. 나밖에 없어가지고 뭐지? 했는데 클랜에서 쫓겨난 게 아니었어요. 자, 자, 나 뭐.
What are you curious about? Hmm, I see.
알았어, 알았어. 작작 좀, 작작 좀. 그만, 그만, 스탑.
Will these help you?
콕하게? 제피르, 베이시, 제피르, 제피르. 아, 못 봤어. 볼토, 티버론, 네크로스, 벤카, 발키르, 티버로, 오베론, 티버론, 발리스타카. 딱히 뭐. 성유물? 잠깐만, 성유물? 오랜만에 성유물 가? 자, 뭐가 있나 좀 봅시다, 그럼.
Operator, Ordis wonders, what are you doing here?
실바 이지스. 네, 파밍을 해야 되는데. 이거 무기 찍고 갑시다. 그래. 아마 이번, 아이 씨발. 이번에 가고, 아이 씨발, 타이머 개씨.
저는 나머지 한 명 알아서 들어옵니다. 아, 씨발년들아, 왜 그래.
Tenno, a new alert has begun. It will be marked on navigation.
얼럿이 시작됐다고? Alert? 여기서 레, 랭크작을 끝내고 확인해봅시다. 뭐가 있는지. 아!
Our position has been
아, 이 새끼 구경났어? 뭐해? 다 깨부숴.
Defend the cargo until reinforcements arrive.
You have no honor.
이 나름 모션 부드럽네, 이 정도면. 안 그래도 워프레임 씨발 다 절도 있는 모션 지뢰 맞았는데. 방검이 역작이야. 이 새끼, 이 새끼들 스탠스, 스탠스 만드는 거 방검을 다 꼬라박고 스탠스 그지같이 만드는 것 같아. 자, 나와 이 씨방새들아. 호잇! 던지고! 어, 뭐야. 맞고 죽어라. 싸우다 죽어라. 아, 오, 돌아올 때 맞고 죽었네, 그걸. 오야우! 예예. 맞고 죽어, 새끼들아. 뭔가에 맞고 죽었어, 적들이. 니 뭔데? 니 쟤 뭔데 저기서 구경하고 있어? 아, 새끼들 진짜 놀고 있냐? 왜 이렇게 못 죽여, 이씨. 아니, 나, 나, 내가, 나만, 너 여기서 노는 건 나만 놀 거야. 니들은 놀지 마. 이래. 그지 같은 놈들아. 피우, 마치, 아, 아니야. 파이어. 왜 안 나타나니? 우훗! 와우. 크, 데미지 만씩 뜨는 거 보여요? 아름답다. 기쁜. 삼천. 맹마 삼천 지겨, 개자식아. 맹, 맹자 엄마가 집을 세 번 옮겼대. 에, lag, lag, lag 봐라, lag 봐라, 이 쓰레기 같은 게임. 누가? Unstuck? 아, 내가 죽일 거였는데, 개자식.
빰빰빠람 빰빠라바바바바밤. 니 뭔데? <laughs> 뒤져라. 뭐야, 저 왜 열려있어? 왜 열려있는 건데? 뭐 왜 열려있는 거야 이거? 왜 열려있는지도 모르겠고. 얘 뭐야 얘는 또 왜 이렇게 숨어있어 애들이. 과연 제가 이번에 이거 한 번에 끝낼 수 있을까? 한 번 좀 끝내자 이쌍. 내 무기 봐. 내 무기 봐. 존나 간지나지 않니? 미라지에다 껴볼까 이거? 무기. 어, 갑자기 흥미가 돋, 돋았어. 어우, 녹아내렸어. 방, 방패 맞고 봤어. 좀 애들이 녹아내립니다 미친. 뭔 소리야? 나 잘못 들었냐? 방금 무슨 소리 들렸는데? 씨발 개소름 돋게 뭐야? 아, 좀 씨발 게임에서 마이크 좀 쓰지마 또라이 같은 놈들아. 니들 목소리는 아무도 관심 없는데 왜 이렇게 이히? 이 개지랄하고 하는 거야 이거. 나 방송하는 거니까 마이크 켜놓고 개지랄하는 거지. 아, 제발 게임 내에서 마이크 좀 키지마. 부탁한다. 니들 목소리 관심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맞고 죽어라! 안 죽었네? 아, 안 죽으면 내가 죽이러 갈 거고. 이십육? 호자! 설마 포장 한 번 더 해야 된다니 그런 그지 같은 일 없길 바랍니다. Get down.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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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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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자, 이제 고아, go stop 할지 결정할 시간.
Reinforcements Do you choose to leave now or continue fighting?
어떻게 할래, 얘들아? Go? 와, 병신아. 아, 또 제가 산토 깬다. 아유, 씨. 근데 방장은 나야. 꺼져.
Fighting. Another opportunity to extract will appear soon.
이 방의 방장은 저입니다. 꺼져, 씨발.
아, 아파. 어디서 씨발 이쑤시개로 사람을 찌르고 있어, 이씨. 아이씨, 개자식. 빨리 수요일 되라, 영화 보게. 잠깐만, 오늘은 화요일이잖아. 화요일? 먹고 뒤져라! 어? 화려하긴 존나 화려한데 실속은 없죠? 마치 내 인생 같아. 막 겉보기엔 뭔가 있어 보이는데 까보면 족도 없어. 마치 우리의 인생이 아닐까. 이 방검은 뒤져. 아, 뭔데. 아, 개자식 어떤 새끼야. 개, 그 개지랄할 때 알아봤다 내가 씨, 미라지로. 그래, 땡, 땡, thank you 한 거 알면 됐어.
That was a close one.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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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꼈어, 꼈어. 아, 끼고 지랄이야, 왜. 헛! 돌격아리랑. 돌격아리랑 콤보 개쩐다. 아리랑. 아, 꼈어, 씨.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다 녹아 뒤져라, 내 칼날에 맞아서. 자, 이게 바로 부식성 검. 막 씨발 로망 검, 로망 아닌가 막? 칼에다 하면 녹아내려, 적들이. 와, 개최고야. 아, 솔직히 칼에, 칼에 뭔 짓이 일어나도 다 멋있지, 솔직히. 막 칼 맞고 저기 녹아내리거나, 칼 맞고 저기 불타오르거나, 칼 맞고 저기 얼어붙거나 막 다 멋있잖아? 야, 난 녹아내리는 것도 선호할 뿐. 방검 잘 쓰면 맵을 다 휘젓고 다닐 수 있어. 어, 이거 하나로. 아, 맞고, 아, 맞고 죽을 때 방패 맞고 죽으라고. 아, 이 미친. 방패 조준 미쳤어. 자동 조준인데. 야, 뭐 프레임 구십 프레임 뭐야? 육십 제한 걸었을 텐데. 구십 뭔데? 야, 왜 이래? 프레임 제한 왜 지 혼자 풀고 난리야, 이거.
자, 뚝배기! 자, 내 칼날에 맞고 죽어라. 아, 게임 이상해. 지 혼자 프레임 제한이 풀려, 막. 막, 막상 지 혼자 막, 백 프레임 갔다가, 씨. 사십 프레임 떨어지고 염병하고 있나, 아주 그냥. 야, 왜, 왜 저거 어디 이렇게 많은데 어디 있는 거야, 다. 아, 이 새끼들아, 다 내 눈앞에서 죽어라. 자, 하단 떨어지기. 어, 웨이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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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웨이브? 얼마 더 남았지? 빨리 무기 말렙 찍고 개질하러 가자. 아니, 저 방패 씨발 강철, 아니, 저 강철 방패, 저 비브라늄 방패야, 미친. 저 문 못 뚫어. 내가 뭔 연병을 해도 저 화살, 화살 뚫린다, 화살. 뭐야? 소생? 뭔 소리야? 너 누웠어? 개좀 뭐 이게 바로 남자의 로망 개자식들아. 막 내가 지나간 자리에 아무것도 안 남아있어. 존나 멋있어. 막 되돌아오는 무기. 크, 씨발. 이 맛에 워프레임 합니다. 뭐야 이 새끼. 마치 학살자가 따로 없군. 뭐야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 오니까 죽였네? 승천. 부들부들 부들부들. 뭐 이 새끼야? 흐아. 아 개쌍 진짜. 야 내가 누워? 아 족같은 새끼. 야 내가 마비 걸어놔서 빨리 나 깨워. 데미지 모딩해서 자 다 뒤져라. 아 방패 개씨발 같다니까? 아 좀 내 방패도 저러면 안 돼? 막 씨발 공격 다 찍고 그러면 안 돼?
너 일로와. 자, 내 손 안에 뒤져라. 어디 아저씨 신음소리를 내면서 뒤지고 있어, 이 새끼야. 야, 뒤져. 자, 고양이는 갈아버리기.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딨어? 지도엔 보이는데, 어, 아, 너 이 새끼. 얘 어디 갔어? 자, 다 뒤져라. 내 칼날하네. 어, 돌격! 어, 다 죽였는데? 아, 저 하나 또 남아있구나. 자, 우리 여기서 끝내자.
Extraction is ready. Unless you can handle more of the enemy.
최대 랭크. 아, 됐어. Thank you. 에이, 뭐가 thank you야. 나야 thank you지. 아, 마이크만 안 써주면 thank you지. 내가 나가면 다 해체되죠. 자, 이제 무기 랭크 포자 끝났어. 커노. 씨발?